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오늘 월요일 아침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어, 이렇게 잘못된 실수나 또 우리의 죄가 반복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어, 또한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기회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마가복음 십사 장 우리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 말씀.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네, 예루살렘에 가보면 아, 베드로 통곡 교회라는 아, 곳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사진 네, 보이시죠? 아, 바로 오늘 읽은 말씀의 장소, 어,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곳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예, 통곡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 이름도 참 절절한데, 에, 그 교회 위에 있는 아, 십자가는 그 형태는 어, 더 이렇게 애절합니다. 아, 십자가의 모습이 어떤가 하면 어, 이렇게 십자가 위에 닭 모양 장식이 올려져 있습니다. 예, 베드로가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 사건을 기억하게 하는, 그래서 이 교회는 일명 닭 울음교회라고 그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아, 성경을 읽다 보면 어, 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 솔직함에 대해서 매우 놀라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믿음이 좋고 신실한 신앙의 위인으로 알려진 사람들도 그들의 잘못이나 실수, 연약함을 있는 그대로 다 드러냅니다. 당대의 의인이라고 불렸던 노아도 그랬고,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도, 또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왕 다윗도 다 그랬습니다. 정말 위대한 믿음의 인물들이었지만 그들도 인간입니다. 완벽할 수 없는 그런 인간적인 약점과 허물들이 있었고, 성경은 그것들을 주저하지 않고 다 드러냅니다.
아, 베드로, 예수님 승천 이후에 초대교회를 이끌던 기둥이었습니다. 정신적인 지주였습니다. 아, 베드로는 자신의 그 죄를 덮거나 아니면 그럴듯하게 그 일을 변명하고 또 이렇게 미화할 수도 있었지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어, 자기 자신도 또한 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모든 복음서 저자들도 이 죄악을 드러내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용감합니다. 아, 이런 일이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또한 하나님의 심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아, 베드로의 실수를 아, 있는 그대로 어, 다 드러내는 이유는 아, 그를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아, 베드로를 깎아내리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다시는 베드로와 같은 그런 실수와 죄를 범하지 말라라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아, 또한 인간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이해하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회를 언제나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그 모든 죄와 허물을 압도하고 덮어버릴 만큼 더 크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완전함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아, 베드로는 자신의 이 치명적인 실수와 또 뼈아픈 기억들을 숨기지 않고 담담히 고백했을 겁니다. 그것을 복음서 저자들이 기록을 했을 것입니다. 베드로의 실패는 사실 오십사 절부터 이미 예견되어 있습니다. 마가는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가고 라고 표현함으로써 베드로의 실패를 예감하게 합니다. 아, 베드로는 예수님을 멀찍이 따랐습니다. 여차하면 도망가려는 그러한 자세입니다. 아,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그 집 뜰 안까지 들어갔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다 이미 도망을 간 것에 비하면 그나마 그래도 용감한 행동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윗뜰에서 심파, 신문을 받고 있었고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으면서 사람들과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한쪽에는 예수님이 서 있고 다른 한쪽에는 베드로가 서 있습니다. 마가는 위험과 또 신문 앞에서도 아주 담대하고 당당했던 예수님과 어린 계집종에게 두려움에 떨면서 예수를 부인하는 베드로를 이렇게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장소 설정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윗뜰에 있고 베드로는 지금 아랫뜰에 있습니다. 나중에 베드로는 이제 바깥뜰로 나가다가 결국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아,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하는 장면은 매우 아주 짧은 직설화법으로 주고받습니다. 더 긴박하게 전개가 됩니다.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가 부인합니다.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다. 아, 베드로는 그것이 위험하다고 생각했던지 예, 윗들로, 앞들로 자리를 옮깁니다. 아, 그러나 그 여종이 따라와서 어, 곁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큰 소리로 더 외칩니다. 이 사람도 그 도당이다. 아, 베드로가 또 두 번째 부인을 합니다. 이번에는 이 여종의 말을 들었던 사람들이 재차 베드로를 향하여서 말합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다. 어, 자신의 정체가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탄로가 날 것 같자 베드로는 이번에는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맹세합니다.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누가복음은 더 서글프게 이 사건을 기록합니다. 이 장면에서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라고 그렇게 덧붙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시선과 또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던 베드로의 시선이 이렇게 마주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부인하고 저주하는 베드로를 측은한 표정으로 아마 바라보셨을 겁니다. 아, 이때 베드로 얼마나 민망했을까요? 아, 세 번 부인했다라고 하는 것은 베드로의 철저한 실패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순간 닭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닭 울음소리에 베드로는 정신이 번쩍 듭니다. 예수님이 불과 몇 시간 전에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고, 자기는 그때 매우 자신만만하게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던 것이 기억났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인간은 연약한 갈대와 같습니다. 같이 죽겠다고 했던 그 맹세는 물거품처럼 아주 허망하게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마가는 이 사건의 마지막 그 문장을 베드로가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라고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닭이 울었다는 것은 시간을 알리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닭 울음 소리는 베드로에게 하나의 깨달음의 소리이기도 했습니다. 너 지금 무엇하고 있느냐? 너 내 말을 기억하고 있느냐? 주님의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닭울음 소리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로의 각성을 촉구하는 그러한 소리가 오늘 우리에게도 들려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이후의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베드로가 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요한복음에 나왔듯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의 질문을 받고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세 번의 고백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 부끄러움의 오욕을 씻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부끄러운 자신의 그 과거를 딛고 다시 예수님을 위하여 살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신이 경험했던 그 과거의 아픔을 통해서 자기처럼 이런 비슷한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사랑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아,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서 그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 자신의 그 실패를 안아주셨던 주님의 사랑 때문에 다시 회복된 베드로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베드로처럼 실수할 수 있고 또 넘어질 수 있습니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나 정도면 꽤 괜찮은 사람이지 자신만만해 하다가도 별것 아닌 일에도 두려워하고 또 죄 앞에 너무나 허무하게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부끄러움을 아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과거의 실수를 오히려 아름다운 간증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이 사랑의 부르심 앞에 오늘 하루도 진실하게 또 담대하게 앞으로 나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베드로의 실패를 봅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실패는 또한 오늘 우리들의 실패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베드로처럼 연약하고 또 베드로처럼 너무나 쉽게 무너집니다. 지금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지금 저희로 하여금 주님의 말씀이 생각날 수 있는 그런 닭 울음소리가 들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주님의 용서를 구하며 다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또한 신실하게 잘 보낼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